이번에는 스쿼트를 어떠한 자세로 해야 하는지, 그리고 뻣뻣해진 발목과 긴장되어 있는 햄스트링을 풀어주기 위해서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하는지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발목이 뻣뻣하거나 이 햄스트링이 짧은 분들의 경우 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서 하는 스쿼트가 굉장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어깨 너비보다 한 뼘에서 한 뼘 정도 더 넓게 벌리고 발은 바깥으로 돌려서 준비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양발을 바깥으로 돌리는 정도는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동작을 수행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방향을 찾아야 합니다. 그리고 내려가서 올라올 때는 엉덩이가 먼저 구부러지거나 무릎이 먼저 접히지 않게 엉덩이와 무릎이 동시에 접히면서 동작이 진행돼야 합니다. 또한 내려갈 때는 이 무릎의 방향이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이 향하는 곳을 바라보면서 동작이 진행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자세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운동 속도를 대략 이 정도의 속도를 유지하면서 운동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또한 발목 유연성 훈련과 짧아져 있는 햄스트링을 풀어주는 스트레칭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가지 동작을 먼저 수행하고 스쿼트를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훈련과 스트레칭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뻣뻣한 하체와 발목이 매우 부드럽게 풀어질 겁니다. 첫 번째로 발목 유연성 훈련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종아리가 당길 때까지 발등과 정강이가 거의 붙는다는 느낌으로 근육을 최대한 늘려주시고요. 이때 뒤꿈치가 뜨지 않도록 최대한 늘려주시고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 구간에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앞꿈치로 바닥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힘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민다는 느낌만 주시고 뒤꿈치가 지금처럼 뜨지 않게 붙인 상태에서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 자세를 십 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이십 초 쉬어주시면 됩니다. 이 과정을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, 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했었던 자세와 마지막에 했었던 자세에서 이 종아리 근육이 늘어난 정도가 많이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. 첫 번째는 내가 이 정도로 발목을 얼마 굽히지 못했다면 두 번째, 세 번째로 넘어갈수록 근육이 늘어나면서 종아리가 더 많이 이완이 되고 발목도 그만큼 더 많이 구부러지게 될 겁니다. 발목 스트레칭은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두 번째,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최전굴 자세를 해볼 거고요. 허리를 너무 펴지 않고 완전히 말린 자세에서 무릎을 펴고 살짝씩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이때 손끝이 발목이나 발끝에 터치가 안 되시는 분들은 체중을 실어서 퉁퉁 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서서히 늘려나간다는 느낌으로 이 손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천천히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열두 개씩 삼 세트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, 아까 했던 발목 스트레칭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했었던 동작보다 두 번째, 세 번째에서 내려가는 자세가 가동 범위가 훨씬 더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. 네, 그만큼 세트 수가 올라갈수록 긴장되어 있는 햄스트링이 같이 풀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뻣뻣해진 다리와 발목이 더 부드럽게 풀어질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마지막 최종골 자세는 허리를 완전히 구부리고 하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거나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스쿼트와 발목, 햄스트링 유연성 이 세 가지 동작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